이게 저 이불, 애착 이불 같은 것도 이렇게 수선을 해주시는 겁니까?
일단은 뭐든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걸 해드릴 수 있어요.
이야.
그 이불을 가지고 인형을 만들어 달라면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들고 다니기 좋고 예전 추억은 그대로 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
아. 이야. 왜냐면 그 이불에서 나는 그 특유의 그 향,
예,
맞아요, 맞아요.
이것 때문에 또 잠을 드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예. 저희들 치료받으러 오는 친구들도 이게 안에 솜을 가끔 오래되면 좀 안 좋잖아요. 그래서 가끔 새 솜을 거의 가는데 그걸 그대로 넣어달라는 분 그대로 계세요.
안 좋죠. 예. 아. 아니 근데 이제 막상 저렇게 복원이 돼서 딱 그 이제 보호자분들이 딱 이렇게 오시면은 무슨 얘기들을 하십니까?
그래서 똑같이. 네. 그게 너무, 너무 감격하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우는 사람도 있고 너무 기뻐해요.
아.
진짜 기뻐하는 사람이 많거든요.
아니 근데 진짜
너무 행복해하고.
그럴 것 같아요.
우실 것 같아.
예.
네.
그게 대부분 복도 나가면 가함 지르는 사람이 있어요.
예?
막 이렇게 이런 사람이 있어요. 너무 이쁘다고.
아, 너무 좋아서.
아.
응.
그 혹시 뭐 인형 환자분들에게 좀 하시고 싶은 얘기 없습니까? 원장님으로서.
저기 너무 지나치게 훼손돼서 오면 힘드니까 조금 조금 할 때 자주 자주 오는 게 비용도 적게 들고 더 오래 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인형 여러분들께서도 미리미리 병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뭐 지금 괜찮다 하더라도 건강검진 한번 받아보시고요.
예, 많이 상하기 전에. 예.
예.
아, 그 코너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코너요?
건강검진.
아, 인형 건강검진이요?
아, 있어요. 좋네요.
아니, 이쪽 아이디어를 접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좋다.
네네네. 괜찮잖아요.
해가지고 한번 내시경 통해가지고 솜이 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예. 한번 좀 보고, 예. 전체적인 상태 좀 보고,
네.
좋다.
눈도 한번 보고, 예.
진짜 이거는 진짜 건강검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반드시 해야 되겠네요.
네네네네. 아, 건강검진이 오늘 참
예.
아,
아, 좋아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참 좋습니다.
좋아요. 예.
예.
네.